tvN 드라마 서초동을 향한 글로벌 팬심이 폭발했습니다. 이곳은 말레이시아. 서초동의 주연 배우 이종석과 문가영을 만나기 위해 무려 약 이만 명의 팬들이 모였습니다. 한국을 넘어 해외에서도 큰 사랑을 받는 서초동. 그 인기가 어느 정도냐면 미국, 브라질, 프랑스, 아랍에미리트, 인도 등 백오십 개 국가 및 지역에서 시청자 수 기준 top 오를 기록했고요. 일본 유넥스트에선 선주업고 티어 이후 최초로 드라마 부문 일 위를 차지했고 종합 순위도 삼 위에 랭킹. 동남아 최대 K-드라마 서비스 채널인 tvN 아시아에선 무려 사 개국에서 이 주 연속 동시간대 채널 일 위를 찍었습니다. 올 한 해 방영된 tvN 드라마 중 가장 높은 기록이죠. 그래서 CJ ENM 홍콩, 멀리서 응원해온 글로벌 팬들의 성원에 보답하기 위해 주연 배우와 팬들이 직접 만나는 screening 행사 스타투어를 기획했습니다. 첫째 날엔 레드카펫 행사, 팬 대상 최종회 screening 이벤트가 마련됐고요. 둘째 날에는 기자회견이 이어졌는데 동남아 현지 유력 매체들이 대거 참여, K-드라마에 대한 세계적인 관심을 확인했는데요. 특히 오랜 역사를 자랑하는 현지 매체 말레이메일은 파빌리온 쿠알라룸푸르의 K-드라마 열풍이 불고 있다라며 현장의 열기를 그대로 전했습니다.